여러분 안녕. 얼굴이 퉁퉁 부었어. 아침 루틴을 보여드릴 건데 제가 하는 운동 아닌 운동을 보여드릴게요. 이거 처음 보면 좀 약간 이상하게 보일 수도 있는데 진짜 시원하고 어깨 라인에도 훨씬 도움이 됩니다. 아, 참고로 어, 제 운동 동작들은 정확하지 않을 수 있음을 유의 바랍니다. 어우, 짱 시원해. 으. 아, 여기 많이 뭉치면 round shoulder 됩니다. 으. 어제 달리기 해가지고. 유산균, 이것도 유산균, 이거는 콜라겐. 이 통이 더 좋은 것 같아요. 이거 쿠팡에서 파는 건데 약통 수납의 짱입니다. 하루 지났어.
지디피에서 한 번 더 읽어볼게요. 이걸 누르면 참여가 되기 때문에 머리라도 좀 정리를 하고, 물론 안 씻었지만. <laughs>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있어요?
네네, 잘 다녀왔어요. 진짜 아무도 안 앉게, 못 앉게 되어 있는 거예요. 오, 너무 좋더라고요. <laughs> 못 읽었고 그냥 그 밀리의 서재 조금 읽은 정도? 그 런데이 <laughs> 한 주를 좀 내리 쉰 거예요. 그래서 어제 급하게 달리기를 했는데 맞아.
생겨요.
그게 별로 밉지 않아요. 생각보다 과장하지 않고 그게 너무 재밌었어요.
그래가지고.
나가야 돼서 머리를 감았고 제 욕실템들을 좀 소개할게요. 되게 간략하죠? 쓰는 것만 꺼내놨어요. 여기가 클렌징 폼, 이게 전부 다 클렌징 폼이고, 그리고 여기가 포인트 리무버랑 이제 베이스 메이크업 지우는 워터, 오일, 포인트 리무버, 그리고 양치. 이 파인프라 에이드 치약 요거 저희 엄마 피셜 이게 너무너무 좋다 그래가지고 꼭 가져가라고 가방에 넣어주시는 거예요. 뭔가 되게 조금 썼는데도 엄청 개운해요. 역시 엄마 말 들어서 나쁠 게 없어. 그리고 클렌징 폼을 써줄 건데요. 지난번에 결 케어템으로 요 클렌징 패드를 보여드렸었잖아요. 요거는 어쨌든 칠십 장밖에 없으니까 너무너무 이렇게 줄어가는 게 아까워서 요거를 데일리로 쓰긴 좀 그렇고 요거를 사용하고 있는데 테라비코스 파우더 워시인데요. 일단 약산성. 제가 아마 데일리 클렌징 폼으로 보여드렸던 것 중에 약산성 아닌 게 없을 거야. 근데 이제 계속 약산성만 쓰다 보니까 생긴 문제가 살짝 피부가 이렇게 미끄러워요. 이렇게 개운하지가 못하고 약산성이면서 조금 개운한 게 없을까? 그걸 찾았는데 이거! 이게 진짜 약산성인데 개운해요. 기본적으로 보습력이 있어서 막 읍조이진 않지만 되게 개운합니다. 그리고 가끔 이 입자가 좀 뭉치는 애들이 있는데 엄청 고와가지고 물 딱 묻히면 거품이 진짜 바로 일어나요. 머리만 묶고 세안하시는 분들이 있는데 그러면 여기 헤어라인까지 잘 안 씻게 돼요. 헤어라인에 트러블 많이 나시는 분들은 헤어밴드 쓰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이거 자주에서 샀어요. 삼천 원인가 사천 원인가? 이렇게.
음, 거품 장난 아니죠. 진짜 테라비코스 클렌징 라인이 되게 저랑 잘 맞아요. 자극이 없다는 거. 이게 제 화장대예요. 이렇게. 여기에도 더 있거든요. 음. 앞에 있는 게 자주 쓰는 거고요. 이 뒤에 있는 것들은 요즘 테스트하고 있는 토너들. 그래서 다 좀 얼마 안 썼죠. 그리고 이거는 테스트하고 있는 앰플들이고 제가 이거 괜찮은 거 있으면 또 알려드릴게요. 기본적으로 요즘은 이렇게 쓰고 있습니다. 뭐 이 패드는 저번에도 보여드렸듯이 뭐 가볍게 닦아내거나 열감 내리는 용도로 쓰고 있고 완전 텅텅 비었습니다. 다 썼어요. 마몽드 토너. 엄청 어릴 때부터 써가지고 찹터로는 계속 이것만 쓰고 있습니다. 또 한 통 다 썼네요. 이제는 테스트하고 있는 제품들로 제가 뭐 하나 꼭 한번 찾아올게요. 그리고 찹터 후에 써주는 건 영 번 세럼. 그래서 요것도 역시 몇 병째 비우고 있는 제가 진짜 계속 쓰고 있는 제품입니다. 그리고 제 화장대에서 로션이 올라와 있는 경우가 거의 없거든요. 근데 로션인데 진짜 여러분들한테 소개해드릴 만하다 싶었던 제품이에요. 이것도 아마 보습 지속력이랑 무자극 테스트 받았을 거예요. 되게 제형이 부드럽고 엄청 수분감 있게 부드럽게 펴발리는 제형이거든요. 유수분 밸런스가 진짜 잘 맞아요. 제 친구가 얼마 전에 저희 집에 놀러 왔었는데 딱 여기까지 바르더니 어 자기는 여기까지만 발라도 되겠다는 거예요. 저희 집에 한 삼 일 있었거든요. 삼 일 내내 요거까지만 쓰다 갔습니다. 크림을 많이 두껍게 바르지 않는 분들이라면 크림 대용으로 써도 될 만큼 꽤나 고보습이고 그리고 거기에 수분까지 적절히 잘 섞여 있어서 진짜 진짜 마음에 들었던 제품이었어요. 하지만 저는 한여름 빼고는 항상 크림을 바르는 사람이기 때문에 저는 요 테라로직 크림도 역시 꾸준히 쓰고 있고요. 대신에 요 델리케이트가 워낙 촉촉한지라 이마랑 코랑 턱 이런 데는 안 발라요. 볼, 그리고 눈가, 목 조금 요렇게만 발라주면 이마나 콧대나 이런 데들은 안 발라도 돼요. 아, 그러고 보니까 이거 이름도 테라로직이구나. 이거는 테라비코스고 이거 서로 다른 브랜드예요. 요새 제 화장대들은 테라들이 채우고 있습니다. 스킨케어 다 했으니까 저는 이렇게 여기다 걸어둡니다. 벽에 상처 같은 거 안 남기고 이렇게 붙일 수 있는 다이소에 파는 거 있거든요. 헤어밴드 잊지 않게 되게 좋아요. 머리 대각 말리고 화장 마저 좀 할 건데 사실 요새 화장을 되게 대충 해요. <laughs> 선크림은 매일 유슈실드 아니면 넘버즈인을 씁니다. 책을 사러 오랜만에 교보문고에 후딱 갔다 올 거라서 커피 한 잔 테이크아웃 해가지고, 제가 요새 커피를 너무 많이 마셨는지 약간 식도염이 생긴 것 같아요. 그 이렇게 약간 속이 타들어가는 듯한 느낌 있죠. 그래서 지금 건강검진을 예약해놓긴 했는데 걱정이 됩니다. 쿠션은 요거 쓰려고요. 되게 커버력 괜찮더라고요. 얘는 진짜 피부에 찹 달라붙으면서 되게 자연스럽게 피부가 연출이 되는데 근데 엄청 고커버야. 두껍지 않게 커버력이 높은 게 되게 마음에 들어서 요새 진짜 잘 쓰고 있습니다. 이것도. 그다지 매트 립을 좋아하진 않지만 마스크를 또 오늘은 계속 껴야 될 것 같아서 요거는 레어카인드의 비비 베이지 밑에 베이스로 깔고 위에다가 포인트 컬러를 얹으려고요. 이거 되게 인스타 핫템이더라고요. <laughs> 컬러가 너무 세가지고 이 정도만. 자, 완전 쨍한 코랄. 엄청 소량 발랐는데 이 정도라고? <laughs> 오늘은 이런 컬러로 음영만 채울 거예요. 이제 저의 루틴이 마무리가 되어 가고 있네요. 아침에 거의 좀비처럼 구르기를 했던 것 같은데 그거 아, 영상 어떻게 나왔을라나 모르겠네. 아침마다 그렇게 정신줄을 놓고 구르기를 합니다. <laughs> 눈썹을 살짝만 하다 보니까 되게 신이 나서 또 하게 되네요. 여러분, 이거 속눈썹 너무 자연스럽지 않나요? 안 붙인 것 같아. 이게 좋은 건가 나쁜 건가 살짝 헷갈리는데 화장 안 한다고 해놓고선 풀 메이크업을 해버렸어. 이렇게 나갈 준비를 다 마쳤고요. 다 해버렸어요. <laughs> 오랜만에 화장해서 신났나 봐. 저는 이제 나가볼게요. 우리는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